40대 후반에도 20살처럼 예쁘다는 말을 듣는 여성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보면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이런 여성들에게는 어떤 특별한 비밀이 있을까요? 오늘은 예쁘다는 말을 듣는 중년 여성들의 진짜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들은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실히 정립했습니다. 젊을 때처럼 유행을 무작정 따라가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아서 그것을 꾸준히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색깔이 자신의 피부톤에 맞는지, 어떤 실루엣이 자신의 체형을 가장 아름답게 보여주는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이들은 옷장 정리도 철저합니다. 자신에게 어울리지 않는 옷들은 과감하게 정리하고 진짜 자신을 빛나게 해주는 옷들만 남겨둡니다. 그래서 항상 완벽한 코디네이션을 할 수 있습니다. 옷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보다 적어도 자신에게 완벽하게 맞는 옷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들은 피부 관리에 진심입니다. 하지만 무작정 비싼 화장품만 쓰는 게 아닙니다. 자신의 피부 타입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관리를 합니다. 특히 기초 관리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클렌징과 보습, 자외선 차단을 철저히 합니다. 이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습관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매일 밤 자기 전에 얼굴 마사지를 하는 것입니다. 복잡한 기계나 도구를 쓰는 게 아니라 손으로 가볍게 마사지를 해줍니다. 이런 작은 습관이 혈액순환을 도와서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화장을 할 때도 전략적입니다. 두꺼운 화장으로 나이를 숨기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의 장점을 부각시키는 포인트 메이크업에 집중합니다. 세 번째, 이들은 체중 관리보다 체형 관리에 집중합니다. 무작정 살을 빼는 것보다 몸의 라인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근육량을 유지하고 자세를 바르게 만듭니다. 특히 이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걸음걸이입니다. 바른 자세로 당당하게 걷는 것만으로도 전체적인 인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들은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지 않습니다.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면서 적당한 운동을 꾸준히 합니다. 급격한 체중 감량은 오히려 피부 탄력을 떨어뜨리고 얼굴을 푸석해 보이게 만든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이들은 헤어스타일을 자신의 가장 큰 무기로 활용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헤어스타일의 중요성이 더욱 커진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신의 얼굴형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헤어스타일을 찾아서 꾸준히 관리합니다. 특히 이들은 헤어 컬러에도 신경을 씁니다. 무작정 검은색으로 염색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피부톤에 맞는 컬러를 선택합니다. 때로는 은발을 자연스럽게 살리면서 더욱 우아한 매력을 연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미용실 선택도 신중합니다. 단순히 가까운 곳이나 저렴한 곳을 가는 게 아니라 자신을 이해하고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제안해 줄 수 있는 미용사를 찾습니다. 다섯 번째, 이들은 내면의 아름다움을 가꾸는 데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합니다. 외모만큼이나 마음가짐과 태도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항상 긍정적이고 밝은 에너지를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들의 특징은 불평과 불만을 입에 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힘든 일이 있어도 긍정적인 면을 찾으려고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지속적으로 자기 개발을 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면서 내면의 활력을 유지합니다. 책을 읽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여행을 다니면서 자신의 세계를 넓혀갑니다. 이런 풍부한 내면이 자연스럽게 외모로도 드러납니다. 여섯 번째, 이들은 웃음의 힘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웃을 때 나타나는 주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활짝 웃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표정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웃을 때 생기는 눈가 주름은 나이의 흔적이 아니라 행복했던 순간들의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웃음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분위기를 밝게 만들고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습니다. 이런 능력 때문에 사람들이 이들과 함께 있는 것을 좋아하고 더욱 매력적으로 느끼게 됩니다. 일곱 번째, 이들은 향수를 자신만의 시그니처로 활용합니다. 향수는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니라 자신을 표현하는 중요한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에게 맞는 향을 찾아서 꾸준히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 향만 맡아도 그 사람이 떠오를 정도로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이들은 향수를 뿌리는 방법도 세련됩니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은은하게 퍼지는 정도로 적절히 사용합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 다른 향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낮에는 가볍고 상쾌한 향을, 밤에는 조금 더 깊이 있는 향을 사용하는 식으로 TPO에 맞춰 활용합니다. 여덟 번째, 이들은 손과 발 관리를 절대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얼굴과 몸매만큼이나 손과 발도 그 사람의 품격을 보여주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손톱 관리에 신경을 씁니다. 길게 기르지 않더라도 항상 깔끔하게 정리하고 적절한 네일 컬러를 발라줍니다. 그리고 핸드크림을 수시로 발라서 손의 촉촉함을 유지합니다. 발 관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굽이 높은 신발을 신더라도 발이 편안할 수 있도록 관리하고 페디큐어도 정기적으로 받습니다. 이런 세심한 관리가 전체적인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아홉 번째, 이들은 액세서리를 효과적으로 활용합니다. 많은 액세서리를 한꺼번에 착용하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 두 개의 포인트 액세서리로 전체적인 룩을 완성합니다. 특히 자신에게 어울리는 액세서리의 스타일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골드가 어울리는지, 실버가 어울리는지, 큰 액세서리가 좋은지, 작은 액세서리가 좋은지 분명한 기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품질 좋은 액세서리 몇 개를 오래도록 사용합니다. 유행을 따라 자주 바꾸는 것보다 자신만의 스타일을 보여줄 수 있는 클래식한 액세서리를 선택합니다. 10번째, 이들은 수면의 중요성을 깊이 이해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움의 기본은 충분한 수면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 노력합니다. 침실 환경을 편안하게 만들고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TV를 보지 않습니다. 대신 가벼운 독서나 명상을 통해 마음을 진정시킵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면 피부가 좋아질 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아져서 더욱 생기 있어 보입니다. 11번째, 이들은 자세와 걸음걸이에 특별히 신경을 씁니다. 어떤 옷을 입든 바른 자세만으로도 훨씬 우아해 보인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어깨를 펴고 가슴을 살짝 내밀고 턱을 당기는 기본 자세를 항상 의식합니다. 걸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급하게 걷더라도 품위를 잃지 않는 우아한 걸음걸이를 유지합니다. 이들은 때때로 거울 앞에서 자신의 자세를 체크해보는 습관이 있습니다. 무의식 중에 구부정해지는 자세를 바로잡기 위해서입니다. 바른 자세는 단순히 보기 좋은 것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12번째, 이들은 색깔의 힘을 제대로 활용합니다. 자신에게 어울리는 색깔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퍼스널 컬러를 파악해서 그에 맞는 옷과 화장품을 선택합니다. 어울리는 색깔을 입으면 얼굴이 화사해 보이고 피부톤도 좋아 보입니다. 반대로 어울리지 않는 색깔을 입으면 아무리 비싼 옷이라도 촌스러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색깔 조합에도 신경을 씁니다. 너무 많은 색깔을 사용하지 않고 조화로운 색깔 조합으로 세련된 느낌을 연출합니다. 계절에 따라서도 적절한 색깔을 선택합니다. 13번째, 이들은 스트레스 관리의 달인입니다. 스트레스가 외모에 미치는 악영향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바로바로 해소하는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운동을 통해, 어떤 사람은 음악 감상을 통해, 어떤 사람은 친구들과의 수다를 통해 스트레스를 풉니다. 중요한 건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완벽주의를 버렸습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오히려 스트레스만 쌓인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적당한 선에서 만족하고 작은 것에도 행복을 느끼는 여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14번째, 이들은 인간관계를 소중히 여깁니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자연스럽게 표정이 밝아지고 에너지가 좋아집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자신도 모르게 인상이 찌푸려지고 기운이 빠집니다. 그래서 이들은 인간관계를 신중하게 선택합니다. 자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칭찬을 아끼지 않고 격려를 많이 해줍니다. 이런 태도 때문에 사람들이 이들과 함께 있는 것을 좋아하고 더욱 매력적으로 느끼게 됩니다. 15번째, 이들은 자신감을 잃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신체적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자신감을 잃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주는 성숙함과 깊이를 자신의 매력으로 만들어갑니다. 젊을 때와는 다른 새로운 아름다움을 만들어가는 것에 자부심을 가집니다. 그리고 이들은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젊은 사람들을 보면서 부러워하거나 질투하지 않습니다. 각자의 나이에 맞는 아름다움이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매력을 발견하고 그것을 키워나가는 데 집중합니다. 16번째, 이들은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합니다. 아름다움은 안에서부터 나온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몸에 좋은 음식을 골라서 먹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합니다. 특히 항산화 효과가 있는 음식들을 즐겨 먹습니다. 블루베리나 토마토, 녹차 같은 음식들을 자주 섭취해서 노화를 늦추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과식하지 않습니다. 적당한 양을 천천히 먹으면서 식사 자체를 즐깁니다. 급하게 먹거나 스트레스로 폭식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이 몸매 관리뿐만 아니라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17번째, 이들은 자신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반드시 만들어냅니다. 이 시간 동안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마음의 여유를 찾습니다. 어떤 사람은 독서를 하고, 어떤 사람은 음악을 듣고, 어떤 사람은 산책을 합니다. 중요한 건 그 시간만큼은 오로지 자신에게만 집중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시간을 통해 자신과 대화하고 내면을 돌아보면서 정신적인 안정을 찾습니다. 그리고 이런 여유로움이 자연스럽게 외모로도 드러납니다. 마음이 편안한 사람은 표정도 편안해 보이고 전체적으로 우아한 분위기를 풍깁니다. 18번째, 이들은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헤어스타일을 시도해보거나 새로운 패션 스타일에 도전해봅니다. 물론 무작정 젊은 사람들의 스타일을 따라하지는 않습니다. 자신의 나이와 상황에 맞는 선에서 새로운 시도를 합니다. 이런 도전 정신이 이들을 더욱 생기 있고 매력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새로운 것에 도전할 때 나타나는 설렘과 기대감이 자연스럽게 젊은 에너지로 이어집니다. 19번째, 이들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이 가진 것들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습니다. 건강하게 나이를 먹을 수 있다는 것, 사랑하는 사람들이 곁에 있다는 것, 경험과 지혜가 쌓여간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에너지로 이어집니다. 감사하는 사람의 표정은 항상 따뜻하고 편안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달되어서 더욱 사랑받는 사람이 됩니다. 부족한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가진 것에 집중하는 태도가 내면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줍니다. 20번째, 이들은 품위 있는 언어를 사용합니다. 말하는 방식과 목소리 톤이 그 사람의 품격을 보여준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거칠거나 부정적인 언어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신 부드럽고 따뜻한 말들을 선택해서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목소리 관리도 신경 씁니다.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은 적절한 크기로 말합니다. 말할 때의 속도도 조절해서 상대방이 편안하게 들을 수 있도록 배려합니다. 아름다운 말과 목소리는 외모만큼이나 강력한 매력 요소입니다. 21번째, 이들은 적절한 거리감을 유지합니다. 너무 친근하게 굴지도 않고 너무 거리를 두지도 않습니다. 상대방과 상황에 따라 적절한 거리감을 유지하면서 품위를 지킵니다. 이런 절제된 매력이 오히려 더 큰 흡인력을 발휘합니다. 쉽게 다가갈 수 있으면서도 어딘가 신비로운 면이 있어서 사람들의 관심을 끕니다. 그리고 이들은 자신의 사생활을 적절히 보호합니다. 모든 것을 다 드러내지 않고 때로는 신비로운 베일에 쌓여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22번째, 이들은 지속적으로 자신을 업그레이드합니다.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더 나은 자신이 되기 위해 노력합니다. 외모뿐만 아니라 내면도 함께 발전시켜 나갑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면서 자신의 깊이를 더해갑니다. 이런 끊임없는 성장 의지가 이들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성장하는 사람은 항상 생기가 있어 보이고 젊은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계속 발전하고 있다는 자신감이 자연스럽게 아름다움으로 이어집니다. 23번째, 이들은 자신의 역사를 자랑스러워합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들을 통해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자신의 자산으로 여깁니다. 과거의 실수나 아픔도 자신을 성장시킨 소중한 경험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런 자신감이 자연스럽게 당당함으로 이어집니다. 자신의 인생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표정부터 다릅니다. 후회나 원망 대신 수용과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얼굴에 평화로움이 깃들어 있습니다. 24번째, 이들은 유머 감각을 잃지 않습니다. 상황을 재미있게 바라보고 웃음으로 풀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자신에 대해서도 적절히 유머러스하게 말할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무겁고 진지하기만 한 사람보다는 적절한 유머가 있는 사람이 훨씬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유머는 상대방을 기분 좋게 만드는 긍정적인 유머입니다. 누군가를 비하하거나 상처 주는 유머가 아니라 모두가 함께 웃을 수 있는 따뜻한 유머를 구사합니다. 이런 유머 감각이 사람들을 이들 주변으로 끌어당기는 매력이 됩니다. 25번째, 이들은 자연스러움을 추구합니다. 무리해서 젊어 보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나이에 맞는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추구합니다. 과도한 성형이나 진한 화장으로 억지로 젊어 보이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최대한 아름답게 가꾸는 데 집중합니다. 이런 자연스러움이 오히려 더 큰 매력을 발산합니다. 억지로 만들어진 아름다움보다는 자연스럽고 편안한 아름다움이 더 오래 지속되고 진정성이 있어 보입니다. 26번째, 이들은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만 아름다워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함께 아름다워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후배들에게 노하우를 전수해주거나 친구들과 정보를 나누면서 함께 성장합니다. 이런 베푸는 마음이 이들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겉모습만 아름다운 사람보다는 마음까지 아름다운 사람이 진정으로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이런 배려심이 자연스럽게 표정과 행동에 드러나서 전체적인 인상을 더욱 좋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들이 가진 가장 큰 비밀은 바로 자기 사랑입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받아들입니다. 완벽하지 않은 모습도 자신의 일부로 인정하고 그 안에서 아름다움을 찾아냅니다. 이런 자기 사랑이 자신감으로 이어지고 자신감이 아름다움으로 이어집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자신을 잘 돌보게 됩니다. 몸과 마음 모두를 소중히 여기면서 최선을 다해 가꿔나갑니다. 그리고 이런 사랑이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달되어서 더 많은 사랑을 받게 됩니다. 예쁘다는 말을 듣는 중년 여성들의 비밀은 결국 외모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외모 관리는 기본이고 그 위에 내면의 아름다움이 더해져야 진정한 매력이 완성됩니다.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과 긍정적인 마인드, 그리고 자기 사랑이 조화를 이룰 때 나이를 뛰어넘는 아름다움이 만들어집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만의 매력을 찾아서 그것을 꾸준히 발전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남들과 똑같아지려고 하지 말고 자신만의 독특한 아름다움을 만들어 가세요. 나이는 아름다움의 장애물이 아니라 더 깊고 성숙한 매력을 만들어내는 자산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가꾸는 일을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안에도 무한한 아름다움이 잠들어 있습니다. 그 아름다움을 깨우는 것은 바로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